안녕하세요. 이시우TV의 이시우입니다. 오늘은 승부식 60회차에 발매된 오전부터 치러질 메이저리그 사커 5경기 분석으로 준비해보았습니다. 우선 많은 새벽 경기 중 메이저리그 사커로 선정한 이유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리자면, 기존의 리그 일정보다 더 늦은 오전 시간대에 치러지는 일정들이며 유럽 빅리그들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리그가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기에 다양한 변수들이 도사리고 있어 승부 예측이 보다 어렵다고 생각되었으며, 이에 비해 메이저리그 사커는 시즌이 한창 진행 중인 시점이며 다른 리그들에 비해서 초기 배당이 꽤 높게 형성된다는 메리트를 살려보자는 취지에 준비해보았으니 여러분들께서도 분석을 시청하시고 고배당의 선택지 꼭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메이저리그 사커 5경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경기는 신시내티와 애틀랜타의 맞대결입니다. 신시내티는 직전 콜럼버스 원정에서 승리하며 리그 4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 공격으로 고전했었지만 안정적인 수비력과 미드필더인 쿠보의 성공적인 포지션 변경으로 나름대로 좋은 흐름을 탄 상황이라 보여졌습니다. 3-4-1-2 시스템을 중심으로 전개되는 역습은 지속될 것으로 보였는데요. 가뜩이나 이번 상대인 애틀랜타는 지공을 선호하는 전력이기 때문에 이들의 뒷공간을 공략할 이들의 역습 패턴은 상당히 위협적일 전망이며, 직전 경기에서도 약 11%의 롱패스 비율만으로 약 36%의 패스를 상대의 파이널 서드로 전달하는 데 성공하기도 했습니다. 역시 공격의 중심은 아코스타를 빼놓고 말할 수 없었는데요. 직전 경기에서 코너킥을 제외하며 무려 25번의 패스를 파이널 서드로 전달했으며 애틀랜타의 뒷공간을 공략하기에는 안성맞춤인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투톱에서 쿠보와 파트너를 이루고 있는 베어드의 페이스는 인상적이지 못하기에 대량 득점의 가능성은 조금은 어렵다 보여졌으며 올 시즌 두 골차 이상의 승리가 한 차례도 없는 신시내티입니다. 원정팀 애틀랜타는 지난 DC와의 홈경기에서 다시 한번 수비에서 불안감을 드러내며 패배했습니다. 이로써 리그 2연패를 기록했으며 6경기 연속 무승을 기록 중인데요. 지공을 중심으로 공격을 전개하는 애틀랜타지만 이번 시즌 원정에서 승리가 없는 상황이며 평소처럼 계속 라인을 끌어올리긴 어려울 것이라 생각되기도 했습니다. 공격의 중심인 야코마키스의 부상 복귀 후 부진이 길어지고 있으며 지공에서 방점을 찍어줄 주포의 부진은 아쉬운 상황입니다. 직전 경기에서도 무려 6번의 페널티박스 터치를 기록했지만 득점을 기록하지는 못했으며 명실상부 팀의 에이스인 알마다는 직전 경기 양팀 최다 볼터치 수인 99회를 기록하며 공격을 이끌어주고 있는 만큼 득점은 만들 수 있는 구성을 갖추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다만 수비적인 불안함이 문제인 상황이며 주전 센터백 라인인 윌리엄스와 그레게르센이 동시에 낙마했습니다. 특히 그레게르센은 지난 국내 컵대회에서 선발 출전했지만 12분 만에 부상을 호소하며 사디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으며 대체 출전 중인 아브람과 콥은 최근 5경기에서 하위권인 시카고와의 경기를 제외하면 무실점을 한 차례도 기록하지 못했을 정도입니다. 이 경기는 신시내티의 승리와 다득점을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팀의 전방위 화력을 감안했을 때 단독 득점의 가능성은 현저히 떨어진다고 예상되었는데요. 다만 신시내티의 역습 위주의 공격은 득점 확률이 떨어지는 공격 패턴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주전 센터백이 동시에 낙마한 애틀랜타가 이들의 역습을 통제하기엔 무리가 있어 보이기에 이 경기는 난타전 양상 속에서 신시내티의 승리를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DC유나이티드와 뉴욕 레드불스의 맞대결입니다. DC는 지난 애틀랜타 원정에서 짜릿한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단순하면서도 실리적인 롱볼 축구를 통해 상대의 뒷공간을 완벽히 파괴하는 데 성공했는데요. 이로써 최근 리그 3경기에서 무패를 기록 중인 상황입니다. 이번 상대인 레드불스는 무게중심이 높은 팀이 아니기 때문에 홈팀답게 경기에서 주도권을 잡아도 롱볼 공격 전개가 계속해서 유효하지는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되었는데요. 그럼에도 지난 경기에 약 16%의 롱패스 비율로 무려 약 52%에 해당하는 패스를 상대의 파이널 서드로 전달한 공격 패턴은 확실한 무기라고 볼 수 있었고, 프리미어리그 출신의 베테랑 장신 스트라이커인 벤테케를 빼놓고 이 팀의 공격을 설명할 순 없었습니다. 현 시점 11골로 리그 득점 공동 선두에 올라서 있으며 직전 경기에서 고작 5번의 페널티박스 안 터치를 기록했음에도 해트트릭을 터뜨렸고, 투톱의 파트너인 스트라우드와 빅앤스몰 조합의 위력은 여전히 파괴적이라 볼 수 있는 DC입니다. 원정팀 뉴욕 레드불스는 직전 뉴잉글랜드와 홈경기에서 대승을 거두며 리그 4경기 연속 무승의 흐름을 끊어냈습니다. 다만 최하위 팀과의 경기였기 때문에 완벽한 상승세라고 보기는 어려웠는데요. 마찬가지로 4-4-2의 시스템을 바탕으로 한 두 줄 수비를 중심으로 다이렉트한 공격을 전개하는 레드불스인데요. 다만 롱볼 전개가 주된 전력은 아니며 원정에서 수비 밸런스를 중심으로 안정적인 경기를 펼칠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었습니다. 뉴욕은 분데스리가 출신인 포르스베리와 올 시즌 최전방으로 출전 중인 모건이 이끄는 왼쪽 측면에서의 공격이 상당히 위협적인데요. 올 시즌 36%의 공격을 왼쪽 측면에서 전개하는 정도이며 꽤 상당한 수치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도합 84번의 볼터치를 기록하며 역습 상황마다 위협적인 모습을 선보이기도 했는데요. 다만 DC는 뉴잉글랜드와 다른 무게중심이 낮은 팀이며 이러한 패턴이 유효할지는 의문부호가 남아있는 상황이며 실제로 앞선 선수비 후역습 전력인 시카고와 홈에서 아쉬운 공격을 선보였던 뉴욕 레드불스입니다. 이 경기는 무승부와 저득점의 선택지를 고려해 볼 수 있었습니다. 두 팀의 1, 2선의 화력은 분명 나쁘지 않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다만 두 팀의 공격 전개 방식은 화끈한 스타일이라 볼 수는 없었고 이들은 수비 밸런스를 신경 쓰는 전력들이기 때문에 각자의 공격 패턴을 유의하며 조심스러운 경기를 치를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지루한 공방전 속 무승부와 저득점의 양상을 예상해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몽레알과 콜럼버스 크루의 맞대결입니다. 몽레알은 지난 인터마이애미와 홈경기에서 스타플레이어들의 차력쇼를 감당하지 못하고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이로써 리그 4경기 연속으로 승리가 없는 상황이며 분위기 반전이 절실한 상황이라 볼 수 있었습니다. 몽레알은 3-4-2-1 시스템을 바탕으로 한 역습을 중심으로 공격을 전개할 것으로 예상되었는데요. 앞선 콜럼버스와 맞대결에서도 보여줬던 시스템이며 홈이지만 인터마이애미와 비슷한 팀 컬러를 지닌 콜럼버스를 상대로도 비슷한 모습을 보여줄 전망입니다.
실제로 앞선 맞대결에서도 39개의 롱패스 비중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주포인 코카로의 부상이 상당히 아쉬운 상황의 몽레알입니다. 장신 스트라이커인 빌세인트와 플레이메이커 듀크가 지난 경기에서 공격 포인트를 생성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꾸준하지는 못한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으며 지난 두 경기에서 7실점을 허용한 3백 라인 역시 상당히 불안한 상황이라 보여졌습니다. 실제로 직전 경기에서 도합 15차례의 턴오버를 기록하며 1차적인 압박에서도 안정적이지 못한 대처를 보여줬던 몽레알입니다. 원정팀 콜럼버스는 마찬가지로 지난 신시내티와 홈경기에서 패하며 리그 기준 7경기 연속으로 승리가 없습니다. 어느새 순위는 8위까지 추락해버렸고 대륙컵대회 결승에 진출한 점은 매우 고무적이라 볼 수 있지만 현재는 내실을 다져야 할 리그에서 부진한 상황입니다. 몽레알과 유사한 3-4-2-1 시스템을 활용하는 콜럼버스지만 컨셉 자체는 완전히 다르다고 보여졌는데요. 바로 지공 위주의 공격적인 축구를 구사한다는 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원정팀이지만 주도권을 잡고 1차 압박과 함께 평소의 경기 방식대로 풀어나갈 것으로 예상되었는데요. 다만 공격진의 페이스는 아쉬운 상황의 콜럼버스라 할 수 있는데요. 주포인 쿠초와 지난 경기에서 골대를 강타한 로시가 제 역할을 충실히 해내지 못하고 있으며 직전 경기에서도 도합해서 고작 8번의 페널티박스 한 터치를 기록하며 공격적으로 고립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몽레알의 밀집 수비를 공략할 수 있을지는 의문이 남는 상황이라 생각되었습니다. 이 경기도 무승부와 저득점의 선택지를 고려해볼 수 있었는데요. 두 팀의 상성은 분명히 상극이라 볼 수 있었습니다. 불안한 몽레알의 수비와 최근 부진한 콜럼버스의 전방 라인의 페이스를 고려해봤을 때 다득점 경기의 양상은 예상하기 힘들다고 생각되었으며 그럼에도 서로의 강점과 약점이 공존하기 때문에 공평한 무승부의 선택지가 합리적이라 생각되는 매치였습니다. 다음은 올랜도와 인터마이애미의 맞대결입니다. 올랜도는 지난 필라델피아 원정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며 3경기 만에 리그에서 승리를 얻어냈습니다. 강호인 필라델피아를 잡은 만큼 분위기는 좋은 상황인데요. 이러한 나쁘지 않은 분위기에서 플로리다 더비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준비한 3-5-2 시스템 카드를 이번에도 활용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올랜도인데요. 극단적인 수비와 역습으로 인터마이애미의 불안한 뒷공간을 노릴 것으로 보여졌으며 지난 맞대결에서 당한 참패 때문이라도 수비적인 접근은 필수적이라 보여졌습니다. 세리에 A 출신인 무리엘이 드디어 지난 경기에서 이적 후 첫 득점 및 공격 포인트를 생산해냈는데요. 드디어 팀의 공격에 녹아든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투톱으로 함께 출전한 장신 스트라이커 맥과이어와 함께 좋은 호흡을 보여주며 새로운 공격 조합의 탄생을 예고한 올랜도입니다. 지난 경기에서 고작 10번의 페널티박스 한 터치를 기록하고도 3골을 생산하며 절정의 골 결정력을 자랑 중인 올랜도입니다. 인터마이애미는 마찬가지로 분위기가 압도적으로 좋은데요. 직전 몽레알 원정에서도 승리를 차지하며 파죽의 리그 5연승을 달성했습니다. 부상 자원들의 복귀로 압도적인 체급 차이를 보여주는 중입니다.
원정이지만 지난 맞대결과 마찬가지로 강한 압박과 지공 중심의 공격 전개는 지속될 것으로 보였는데요. 현재 이 팀을 상대로 라인을 내리지 않는다는 건 패배하려는 것과 다름없어 보일 정도였으며 원정거리도 얼마 멀지 않기 때문에 그다지 큰 영향도 없을 예정입니다. 직전 경기에서 올 시즌 처음으로 공격 포인트 생산에 실패한 메시지만 그의 존재감은 가히 형용할 수 없다고 생각되었으며 또 다른 공격의 중심인 수아레즈와 이적 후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로하스 등 공격 자원들의 페이스가 상당히 날카로운 마이애미입니다. 올 시즌 한 경기를 제외하고 득점에 실패한 적이 없으며 다만 최근 10경기 연속 실점을 허용 중인 수비진이 올랜도의 뒷공간 공략을 막을 수 있을지는 상당한 의문이 드는 상황입니다. 이 경기는 인터마이애미의 승리와 다득점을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두 팀의 전술은 분명히 상극이라 할 수 있는데요. 3백으로 전환에 성공한 올랜도가 수비적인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보이지만 화려한 공격진을 보유한 마이애미를 상대로 무실점을 기록하는 건 기적에 가까워 보일 정도였으며 또한 인터마이애미 역시 불안한 수비력으로 인해 올랜도의 역습을 통제해 무실점을 기록하는 것이 힘들어 보이는 상황인 만큼 난타전의 기운이 모이는 경기라 생각되었기에 다득점의 선택지와 인터마이애미의 승리 쪽 접근을 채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필라델피아와 뉴욕시티의 맞대결입니다. 필라델피아는 지난 올랜도와 홈경기에서 페널티 실축 및 상대의 변칙 전술에 한방을 맞으며 패하고 말았습니다. 어느새 리그에서 5경기 연속 승리가 없는 상황인데요. 리그에서의 순위도 9위까지 추락하며 분위기 반전이 절실한 필라델피아입니다. 부임한 지 9년차인 커팅 감독의 4-1-2-1 포메이션을 통한 역습이 위협적인 필라델피아이며 조직력은 리그 내 어떤 팀보다도 뛰어나다고 보아도 무방한데요. 다만 원정에서 실리적인 방식을 취하는 뉴욕시티를 상대로는 홈에서 주도권을 잡고 경기에 임할 것으로 예상해볼 수 있었습니다. 공격의 핵심인 우우레와 가즈닥의 페이스는 나쁘지 않은 상황이며 다만 주전 센터백 은비아조와 핵심 키퍼 블레이크의 결장이 아쉬운 상황입니다. 특히 대체 출전 중인 샘네 키퍼는 올 시즌 풀타임으로 출전한 경기에서 단 한 번의 무실점도 기록하지 못했고 키퍼의 불안함은 수비 조직력에 충분히 불안함을 가할 만한 변수이며 최근 5경기 연속으로 멀티실점 이상을 기록 중인 필라델피아입니다. 원정팀 뉴욕시티는 지난 토론토 원정에서 승리하며 한번 꺾였던 흐름을 다시 되돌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순위는 5위로 상승하며 분위기는 상당히 괜찮은 상황입니다. 올 시즌 원정에서 항상 3백 시스템을 사용했던 뉴욕시티인데요. 직전 경기에서 주로 사용했던 4-2-3-1 시스템을 활용했으며 첫 원정 경기 승리를 가져오게 한 만큼 이 경기에서도 다시 한번 채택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졌습니다. 다만 원정에서 지속된 실리적인 움직임은 지속될 전망이며 로드리게즈를 중심으로 역습 위주의 공격이 예상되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도 약 12%의 롱패스를 비율을 기록했던 뉴욕시티이며 수비의 핵심이자 빌드업의 중심인 마르틴스의 복귀가 반가운 상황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59번의 볼터치와 88%의 패스 성공률을 자랑하며 부상 복귀 후에도 나쁘지 않은 폼을 보여주었는데요. 다만 지난 3경기 연속 무실점을 기록하지는 못했으며 수비력이 굉장히 안정적이라고 볼 수는 없는 뉴욕시티입니다. 이 경기는 다득점의 선택지와 무승부의 선택지를 고려해볼 수 있었는데요. 두 팀의 최근 전방자원의 페이스는 확실히 좋은 상황입니다. 공격 전개 상황에서 서로에게 타격을 주는 건 가능할 것으로 보여졌는데요. 문제는 두 팀 모두 불안한 수비 라인을 가지고 있으며 필라델피아의 골키퍼 이슈와 뉴욕시티의 수비 조직의 불안정함은 이 경기를 난타전으로 이끌기엔 충분하다고 보여지는 만큼 우선적으로 다득점의 선택지를, 후순위로 무승부의 선택지와 플러스 핸디캡의 선택지를 고려해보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